안녕하세요. 금융 읽어주는 대학생과 함께하고 있는 저희는 금융감독원 대학생 기자단 김유나,
김민진입니다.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주위 친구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꼭 주식 이야기가 한 번씩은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어느 기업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도 다음과 같은 경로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해본 오늘의 금융 읽어주는 대학생의 주제는 바로 일반 투자자를 위한 공시정보 활용법입니다.
상장법인은 매년 사업보고서를 작성하여 공시하고 있는데요. 이 보고서에는 사업 내용이나 경영 실적 등의 기업의 전반적인 사항이 포함되어 있어서 합리적인 투자 판단의 자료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업보고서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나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전자공시 시스템, 곧 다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 다트 이용 건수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2화에 걸쳐 사업보고서에 기재된 공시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의 내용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이 어떤 제품을 생산하고 또 어떠한 상품을 판매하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투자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의 내용에서는 기업이 현재 영위하는 주요 제품이나 상품뿐 아니라 향후 성장성, 국내외 시장 여건 등도 확인할 수 있어 기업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데 가장 기초적이고 또 효과적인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급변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신규 사업을 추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내용과 향후 전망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있어서 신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이나 투자 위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신규 사업은 대규모의 자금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자금 소요액과 그 조달 방법 등도 기재하고 있어 기업의 향후 전망뿐만 아니라 기업의 재무적 부담에 대해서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개발이 필요한데요. 연구개발 활동 항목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력이 중요시되는 기업인 경우에는 이를 면밀히 살펴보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살펴보니 사업의 내용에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금융감독원에서 공시정보 활용을 위해 추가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최근 금융감독원에서는 투자자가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찾을 수 있도록 사업의 내용의 일부 항목을 세분화하고 도입부에 요약 정보를 기재하도록 사업보고서 서식을 개정했다고 하니 이제는 보다 신속하게 사업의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 보고서를 쭉 보다 보니 여기 자본금 변동사항 항목에 주식 연계 채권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항목은 일반 투자자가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할 항목인 것 같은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전환사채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건데요. 전환사채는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전환권이 부착된 사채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일정한 조건에 따라 주식으로 전환되거나 교환될 수 있는 사채를 주식 연계 채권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전환사채는 전환권 행사를 통해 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발행 주식수가 증가하게 되고 보통 이 경우 주가가 희석되어 주가 하락의 위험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상환되지 않은 사채, 즉 미상환 사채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혹시 전환사채에서 주의를 기울여야 할 부분이 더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사채권자는 전환권 행사를 통해 주주로 편입되기 때문에 전환사채가 누구에게 발행되었는지, 또 현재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 특히 제3자를 대상으로 발행된 경우에는 제3자와 회사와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최근 다양한 투자 전략 중에서 배당주에 집중하는 전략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투자 전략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특히 어떤 항목을 유의 깊게 확인해야 할까요?
네, 바로 자본금 변동 사항에 이어서 나오는 배당에 관한 사항입니다. 여기서는 배당 성향이나 수익률, 주당 배당금 등을 확인할 수 있어서 기업의 배당 정책과 이에 따른 투자 수익 등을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업의 내용과 주식 연계 채권 그리고 배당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회차에는 재무제표, 즉 재무에 관한 사항과 최대 주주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